제가 이제 여기 만렙 앞으로 가서 한번 쭉 좀 살펴볼게요. 자, 페이지는 육십구 쪽입니다. 자, 육십구 쪽에 이제 먼저 왼쪽에 보시면 일단 여기 이상 확률 변수란 게 뭔지에 관한 뜻 관련 문제가 요게 잠깐 나오는데, 그러니까 제가 오늘 사실 이제 오늘 어쩌면 이걸 몰라도, 아니 어쩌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이상 확률 변수 관련 문제예요. 근데 이제 어 이거는 제가 그냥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또 이제 사실 뭐 별건 아닌데 시간이 좀 촉박하니까 이거는 이제 풀지 마시고 그냥 다음 시간에 소개를 드리고요. 여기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 이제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시오 보이세요? 요게 아까 말한 그 식, 이제 그 식을 만들어 봐라. 자, 그런 문제입니다. 어쩌면 확률 분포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결국은 이것보다는 얘가 중요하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결국은, 그러니까 이 식이 나와도 이렇게 바꿀 거고요. 그래프가 나와도 이렇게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제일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왜 좋은지는 다음 장 가보시면 이제 이 표를 보고 실제로 어떤 문제들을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오른쪽 가보시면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 자, 예를 들어, 자, 아니다. 요거 풀어봐야겠다. 아니다. 아, 요거 풀어봐야겠다. 자, 예를 들어, 자, 위에 보시면 여기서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입니다. 혹시 그럼 여기 있는 A가 구할 수 있겠어요? 자, 이제는 표를 줍니다. 표를 주고 이 표 관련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 유형이 이런 식으로 이제 A를 구하라고 시키는데 이거는 이제 구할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제 앞장에 뭐 성질이라고 소개가 되는데 이게 뭐 성질인가? 당연한 얘기인데. 자, 어떻게 구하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표에서 그냥 전부 다 더한 게 합이 얼마죠?
일.
여기 써있네요. 합계 일. 요걸로. 보통 이제 요거 가지고 시간계를 커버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돼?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계산해 보시면요. 자, 삼 에이 더하기 팔분의 오가 일이 되고요. 반대편 이항해 보시면 자, 팔분의 삼. 그리고 양쪽에 삼 나누시면 A 값이 팔분의 일 나오겠죠. 그래서 A를 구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표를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팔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이제 밑에 있는 십칠 번부터는요. 이 표를 보고 푸시는 건데, 자, 한번 시켜볼까요? 한번 십칠부터 이십까지 너네 느낌대로 풀어봐. 아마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렇게 나오면 별것도 아니야. 시키는 거 위에 표 보고 적절히 잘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확률 오른쪽 자리에 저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도 이제 고정관념 깨시고요. 저런 표현 가능합니다. 자, 저런 표현도.
자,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여러분 느낌대로 풀어볼게요. 혹시 민정아 풀고 있는 거야? 어, 뭔가 정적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표를 보고 싶은데. 아, 이렇게 하면 되나? 팔분의 일, 오케이. 자, 좋아. 팔분의 일, 사분의 일. 자, 물어볼게요. 자, 그냥 혹시 십칠 번의 정답 뭘 것 같아? 자, 문제 보시면요. 자, 느낌대로 풀라는 게 뭐냐면, 자, 확률을 구하래요. 무슨 확률? x가 일이거나 또는 x가 이일 확률. 자, 위에 보시면 여기가 x가 일이거나 또는 x가 이일 확률 아닌가요? 그 두 개 더 하시라고요. 또는 더하는 거 아니에요? 표 보고 할 수 있다고요? 자, 또 해볼까? 그럼 십팔 번. 자, 확률을 구할 건데 x가 이 이상이고 x가 삼 이하인 거. 민정아, 위에서 이 이상이고 삼 이하인 거 보이세요? 즉 쉽게 말하면 위에서 누구 말하는 거예요? x가 이거나 x가 삼인 게 저거 두 개 아닌가요? x가 이 이상이고 삼 이하. 자, 이상 이하는 포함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시는 거예요. 표 보고 하시라고요. 표에 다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 십구 번 문제. x가 삼 이하일 확률을 구하세요. 문제니까 삼 이하인 걸 다 더해도 되는데 혹시 우주야 이거 구할 때 하나 아이디어 없을까?
다 이거
그쵸. 이제 요게 약간 여기 파트의 그 저고도스러운 걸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삼 이하를 다 더할 필요가 없이 일에서 x가 사인 걸 빼주면 되겠죠. 이런 식의 내용은 여전히 가능하더라. 뭐 이렇게 이제 이 표를 보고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해돼? 자, 밑에 있는 이십 번도 그럼 근영아, x가 이 이상일 확률인데 어떻게 하면 되냐?
전체에서 일 네.
어, 너무 쉽지 않아? 여기 일인 거 팔분의 일 빼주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 표가 좋다는 거야. 이 표를 딱 그리면요, 든든해요. 막 갑자기 국밥처럼. 자, 밑에 보시면 없네 문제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는지 이해돼? 자, 다음 장 가보시면 똑같죠? 다음 장에도 왼쪽에도 저런 식으로 해서 어, 위에 역시나 어, A, B 문자가 있을 때는 시간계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밑에 문제는 비슷하게 풀어보세요. 아시겠죠? 자, 이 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가보시면요. 자, 이십육 번. 자, 요것도 유명한 스타일인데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자, 이십육 번은요. 자, 제가 약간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좀 주도하게 하겠습니다. 자, 읽어보시면 요런 문제예요.
자, 얘는 지금 우리가 아까 요 식, 혹시 요 식 기억나세요? 식? 이 식을 보통 확률 질량 함수 식이라고 부릅니다. 그 확률 분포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식도 있다고요. 그런데 자, 저 보세요. 아까 제가 이 식이 나오든 그래프가 나오든 민정아, 뭐를 그리라고 했지? 표 그리라고 했죠. 지금부터 오른쪽에다가 표를 그리겠습니다. 우리는 결국은 기승전, 자, 여기 파트는 표로 가셔야 돼요. 표가 제일 좋은 표현법이야. 아시겠죠? 자, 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식을 가지고 표도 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려볼까? 자, X 자리는 보시는 것처럼 요 자리에 누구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X를 일, 이, 삼, 사를 쓸게요. 라고 나와 있고요. 자, 이 표에서 요 확률 자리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자, 우주야, 여기 X가 일인 거 확률 어떻게 구하면 되게?
어디?
요 식에다가 맞아요. X에다가 일 대입하시면 그게 확률이잖아. 저게 어쩌면 확률을 주는 식이거든. 그럼 X에 일 넣어보시면 확률이 얼마 나온다? K 나오죠. 이해돼? 자, X에 이 넣으시면 이 친구 확률이 나와요. 저게 일종의 자판기라고. 확률을 주는 자판기라고요. 그게 확률 밀, 질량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삼 넣으시면 삼 케이 나오고 사 넣으시면 사 케이 나오잖아. 자, 표를 그려봤거든. 혹시 우리 K 구할 수 있을까? 금영아? 아까 앞장에서 K 한번 구해봤는데 그때는 A였고요. 뭘로 구해요? 자, 다 더한 게 얼마예요?
네.
이제 그렇게 해서 K까지 구하면 됩니다. 안 어렵죠? 자, 연습해볼까? 그럼 밑에 있는 자, 이십칠 번 문제 한번 K 구해보세요. 그러니까 결국은요, 그냥 마음가짐을 여기 파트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 이산 확률 변수라고 뜻도 잠깐 소개드릴 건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산 확률 변수란 거예요. 원래 이거 확률 변수에도 종류가 좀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양대 산맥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이산 확률 변수. 근데 이 이산 확률 변수 문제들은 가장 큰 전략이 표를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수능 특강을 풀든 뭐를 풀든 이런 친구들은 다 표로 가야 돼. 자, 그래프가 나와도 표로 가시고요. 식이 나와도 표로 가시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아까 했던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뭐 K라던가 A도 구하고 또 문제도 풀 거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돼요. 기승전 표. 아시겠죠? 자, 표를 그리세요. 그럼 다 행복해질 겁니다. 자, 이십칠 번도 요 식을 보고 표를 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일종의 확률을 주는 식이거든요. 자, 표 한번 그려볼까요? 자, 민정아, 그럼 여기 일단 표 그릴 때 x가 될 수 있는 건 누구누구 있어요?
일, 이, 삼.
어, 위에 보시면 써 있어요. 위에 일, 이, 삼. 그리고 자, 혹시 근영아, x가 일일 때 확률 얼마게요?
이 케이.
어, 위에 대입하면 돼요. 저게 자판기라고, 확률을 주는. 어쩌면 저걸 저희가 물론 만들 줄도 알았지만 보통 만드는 건 잘 안 물어봐. 저게 나온다고요. 저거를 써먹을 줄 알아야겠지. 다시 x에 이 대입하시면 삼 케이 나오고 삼 대입하면 사 케이 나옵니다. 근데 이 k를 구하는 문제거든. 구할 수 있다고요. 다 더한 게 구 케이가 일이거든. 그래서 k 값이 구분의 일 나온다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밑에 있는 건 마찬가지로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장 봐봐. 자, 일단 이 책 숙제는 칠십이 쪽까지입니다. 자, 아까 저희가 칠십이 쪽에 왼쪽 밑에 표 만들었죠? 그쵸? 혹시 이제 표 만들 줄 알면 밑에 있는 삼십이, 삼십삼 풀 수 있는 거 아시겠어요? 풀어봐. 표 만들면 밑에 두 개는 그러니까 보너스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약간의 뭐 어쩌면 시험 문제죠. 가장 어떤 가장 일반적인 흐름. 스토리 하나 주고 표 만들어서 표 보고 푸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표를 그릴 줄 알아야 된다. 표를. 자, 아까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저는 표가 지금 없네요, 책에. 자, 삼십이 번 문제는 x가 일 이하일 확률이에요. 혹시 민정아, 표 보고 한번 더해 보셨나요? 뭐 나오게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이요? 일 아니에요? 혹시 이거 나왔어요? 근영이도? 표 보고. 혹시 근영아 삼십사 번도 혹시 표 보고 한번 해봤어? 뭐 나와요?
오분의 사.
어, 오분의? 오분의 삼이요?
사.
오분의 사요? 아니요. 이거 혹시 이 더하신 거 아니죠? 여러분들 일 이상 이 미만이면 이거는 쉽게 말하면 얘랑 같은 말인 거 아시겠어요? 자, 이 미만이면 이 포함하면 안 돼요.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이거는 x는 일만 하는 거니까 근영아 얼마 나오지? 그럼 정정하시면
어,
위에 표에서 x가 일인 것만.
네, 이십 분의 삼십육.
어, 예?
약분을 못했어요.
아, 약분하시면 십분의 삼 나오는 거 아닌가? 민정아 맞아요? 어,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이해돼? 그 오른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여기까지 끊고 표를 딱 예쁘게 그린 다음에 표를 보고 푸는 문제인데 가끔은요, 요 자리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근데 혹시 뭔가 느낌 오잖아. 방정식, 등식 너네가 풀라는 거예요.
그 저 자리에 대한 고정관념을 깰게요. 저 자리는 사실 이런 것들도 올 수가 있는 자리야. 이해돼? 자, 요 이 차 방정식이니까 간단히 풀어보시면 어떻게 돼요? x 빼기 오, x 빼기 육이 영인 거고, 즉 다시 말하면 뭐 x가 오이거나 또는 x가 육일 확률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너네한테 이런 걸 만들어 보라고 하세요. 그러면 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제 고삼 올라가는데. 자, 제가 근영이랑 민정이도 작년도에 이 차 부등식 혹시 풀 줄 아세요? 요것도 설명드렸거든요. 한번 풀어볼래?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너네한테 저런 것들을 그냥 안 주겠다라는 거예요. 어, 풀어서 가면 돼요, 똑같이. 이제 위에 표 보고 채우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뭔가 이 흐름을 아시겠죠? 그 스토리 하나 주고 표 그린 다음에 이제 그 표 보고 푸는 거예요. 근데 요 자리에 어떤 부등식이라던가 방정식이 올 수도 있다는 점까지. 그러니까 오늘 어떤 전체 흐름입니다. 자, 얘 풀어보시면 x 빼기 삼, x 빼기 육이 작다고요. 자, 얘는 저희가 고일 때 이렇게 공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문제는 얘를 구하는 문제예요. 역시나 위에 표에서 사랑 오, 아마 사랑 오 가지고 어떻게 풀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해보시고 빠르게 베이직쎈 가볼게요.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제 사실 다 이런 느낌이라 특별히 막 거기도 막 드릴 말씀이 많진 않아요. 그냥 다 이렇게 하면 돼요. 표를 그려가지고 다 푸는 겁니다. 자, 구십 쪽입니다. 자, 구십 쪽 가보시면 어, 또 왼쪽에 x가 될 수 있는 숫자들 써보시고 결국은 또 표, 표, 표로 나타내시오. 저게 별표입니다. 표. 그리고 다음 장 가보시면 또 역시나 표, 표, 이런 표가 나오는데 특별히 혹시 여러분 팔 번 문제 있잖아. 이거 혹시 위에 확률 질량함수 보고 표 만들 수 있겠어요? 이거 되게 쉬운 거긴 한데 또 뭐 혹시 못할까 봐. 저 위에 우리가 그 고일 때 함수 배울 때 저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함수가. 그러니까 뒤에 있는 표지판 잘 보시고 표를 만드시면 돼요. x가 일일 때 확률이 얼마. 요렇게 나오는 어떤 스타일도 있으니까 잘 보시면 되겠죠. 자, 시간이 없으니까 먼저 x가 될 수 있는 게 자, 일, 이, 삼 맞나요? 위에 보시면 일, 이, 삼 세 개고요. 한번 물어볼게요. 혹시 근영아, x가 일일 확률 얼마게요? 얼마?
분의 삼.
그렇죠. 보통 우리가 뒤에 여기를 표지판, 물론 제가 쓰는 말인데 항상 이 표지판을 먼저 보시는 거야. x가 일인 거는 여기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y 값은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같은 게 없으니까 십분의 삼 그대로 쓰면 되겠죠. 다시, 자, 민정아, x가 이일 때 확률 얼마지?
밑에 거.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함수도 고일 때부터 많이 봤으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자, 밑에 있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 확률 질량 함수 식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표가 제일 중요하다는 점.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장 가보시면 역시나 확률 질량 함수 식이 나와 있으니까 이제 식 가지고 표를 만, 개인적으로 표를 만드시길 바래요. 물론 참 저 식으로 되는데요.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표를 그리, 습관적으로 표를 그리세요. 자, 오른쪽은 아까 A 구하는 거 설명했죠. 이런 A 같은 경우는 다 더한 게 일이다. 대빵 많이 씁니다. 그 성질은. 어, 밑에 있는 거 아까 설명드렸고요. 자, 여기는 숙제 아닙니다. 구십삼 쪽은 쭉 넘어가서 자, 실제로 구십오 쪽 가보시면요. 자, 혹시 여기에 오 번 보이세요? 아까 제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 그래프도 잠깐 소개드린 거예요. 대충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표 그린 다음에 걔를 막대 그래프로 쭉 표현한 거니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장 가보시면 그러니까 문제가 다 이런 식이라요. 읽어보시면 스토리가 나와 있고 육 번처럼 표로 해보세요. 이런 문제. 칠 번처럼 확률 질량함수 식으로 해보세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런 표현법들을 요구할 겁니다. 보통은 표를 요구할 거예요. 아시겠죠? 마찬가지. 자, 팔 번도 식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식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오른쪽은 아까 본 적이 있는 시험에 많이 나오는 스타일. 이런 식의 어떤 표 안에 A, B, C가 들어있는 게 시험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성질 사실은 아직 딱 하나밖에 안 배웠어. 저 보세요. 다 더한 게 일이다. 이제 그거 아마 이용하면 엔간한 건 다 풀릴 거예요. 제가 다음 시간에 몇 개를 더 배우면 더 괜찮은 것도 나올 겁니다. 아직은 안 배웠어요. 자, 밑에 있는 것도 뭐 왔다 갔다 문제. 확률 주면, 자, 질문. 혹시 이거 가지고 밑에 있는 A, B 뭐 구할 수 있을까요? 느낌 오세요? 이제 요런 걸 딱 주면 뭐 하나 구할 수 있거든요. 자, 혹시 이거 민정아, 요거 주면요 밑에 표에서 뭐 구할 수 있고요? B 구할 수 있겠죠. 딱 이제 요런 게 이제 B 구하라는 세팅이고, 그리고 나머지 A는 뭘로 구하면 돼? 다 더한 게 일이다. 이제 그렇게 해서 뭔가 이런 A, B 구하는 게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밑에 있는 것도 소개드렸습니다. 저렇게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 장 가보시면 똑같아. 식을 줘도 표를 그리세요. 다시 위에 써봐. 자, 식을 주면 표를 그리세요. 어디 있을까? 여기 옆에다가 확률 질량함수라는 식을 줘도 필기할게요. 표 그리세요.
표가 제일 왔다야. 표를 그리면 다 어떻게 해결이 될 거니까 믿으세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형 오십구 번까지가 숙제인데 어 이제 그냥 이렇게 나오죠. 스토리 하나 주고 표 하나 그리신 다음에 보고 푸세요. 어, 그런 식일 겁니다. 아시겠죠? 스토리 하나 주고 표 그리신 다음에 보고 푸세요. 다음 장도 스토리 하나 주고 표 하나 그리신 다음에 보고 푸세요. 다 그런 식으로 해서 숙제는 십구 번까지. 자, 여기에 십구 번까지 해서 숙제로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말로 했지만 한 번 더 칠판에다가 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이 생각보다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근데 막상 내용 자체가 그냥 다 그런 식이라서 그래요. 자, 우리가 이 단원 때랑 다르게 어떤 확률 변수 x라는 걸 줘가지고 다양한 확률을 다 요구할 거예요. 그러니까 표를 그리시는 거예요. 표를 그리신 다음에 표를 보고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아무튼 고생했고 수요일날 뵙겠습니다.